안녕하세요. 부동산의정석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송파구에서 실거주 만족도와 미래 리모델링 프리미엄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대표단지 가락쌍용1차 아파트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박아린 검색하시면 저에 대한 정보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블로그를 통해서 부동산 관련 소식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희 지금 구독자에 한해서 무료 상담 중개 할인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상담 번호로 문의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신 다음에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락쌍용1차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가락쌍용1차 보시면 지금 3호선 경찰병원역 바로 앞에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1997년 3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총 2064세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3호선 경찰병원역도 5분 안에 이용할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8호선, 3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가락시장역을 도보 10분, 그리고 5호선 개롱역을 도보 10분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트리플 역세권으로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송파구에서 가성비 학군지로 유명해요. 가성비 학군지로 유명한데, 왜냐하면 보면 단지 바로 옆에 보시면 단지 바로 앞에 자주초등학교 있죠. 가주초등학교. 가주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단지 후문으로 아이들이 빠르게 등하교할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단지 정문 옆에는 송파중학교 위치해 있고, 또 바로 앞에는 가동초등학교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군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학원가 우리가 봐야 되는데, 이 가락쌍용1차 앞에 개롱역까지 학원가가 30개가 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락동에 있는 학원가 같은 경우는 잠실에서 가성비 학원가로 유명할 만큼 이 가락동에서 학원가 1위를 랭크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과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아주 단지 바로 옆에서 빠르게 이용할 수 있어서 학부모 수요층에게 굉장히 인기가 꾸준한 단지입니다. 이 가락쌍용 1차의 건립 배경을 살짝 보도록 할게요. 이 가락쌍용 1차 같은 경우는 1990년 중반 이제 송파구 주거지가 확대되는 시기에 이제 건립이 되었고, 이 가락쌍용 1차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실거주 중심으로 중형 단지로 기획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락쌍용 1차의 평형대를 보면은 24평과 33평 이렇게 딱 두 가지의 평형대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굉장히 이때 당시 실수요자 중심으로 기획이 되어서 건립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24평이 1032개, 그리고 33평이 같이 1032개, 딱 반반씩 50대 50으로 딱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락쌍용 1차 같은 경우는 남향 아니면 동향이에요. 그래서 남향의 매물이 굉장히 인기가 좋은 상황이고, 또 단지 내에 경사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지대가 높은 동이나 남향에 위치한 동이나 이런 동의 위치가 살짝 중요한 그런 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락쌍용 1차를 매수한다 하시면은 남향 매물이거나 아니면 좀 지대가 높은 매물, 이쪽 지금 초등학교와 가까운 쪽으로 보시면은 지대가 살짝 높기 때문에 초등학교와 가까운 동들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락쌍용 1차는 지금 어떤 게 추진되고 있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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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모델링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가락쌍용 1차 같은 경우는 지금 건립된 지 27년이 됐기 때문에 2020년도부터 리모델링 이슈가 슬금슬금 나왔습니다. 왜냐하면은 가락쌍용 1차 같은 경우는 용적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이 불가해서 리모델링을 할 수밖에 없는 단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으로, 보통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재건축으로 전환이 되면서 사업이 지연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가락쌍용 1차 같은 경우는 재건축으로 꺾일 그런 리스크 없이 리모델링으로 쭉 추진될 예정입니다.
지금 가락쌍용 1차의 리모델링 추진 과정을 보면은 2020년도에 송파구청에서 리모델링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고요. 이후에는 21년도에 1차 안전진단 B등급을 통과했습니다. B등급으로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는 서울시 도시건축공동위원회 사전자문 접수를 완료했고요. 현재는 시공사 선정 직전 단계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단계로 보면은 건축심의 단계를 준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울시에서 리모델링 추진 아파트 중에서는 비교적 속도가 빠른 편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리모델링이 추진되고 있는 단지 속도 순으로 사업 속도가 빠른 단지 상위 5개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옥수동에 위치한 옥수극동 아파트. 옥수극동 아파트가 첫 번째로 가장 빠르고요. 이 옥수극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수직 증축 리모델링 단지인데요. 기존 900세대에서 1032세대로 증가할 예정으로 현재 사업계획 승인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송파구에 위치한 아파트죠. 바로 문정현대 아파트. 문정현대 아파트가 서울시에서 리모델링 속도가 두 번째로 빠른 단지인데요. 이 문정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재 시공사가 쌍용건설로 선정되어서 지금 사업계획 승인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문정현대 아파트 보시면 문정현대 아파트 보면 문정현대 아파트 지금 보면은 지금 문정역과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 지금 보면은 동이 굉장히 작은 소규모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리모델링이 빠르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리모델링 사업의 경우를 조금 비교해 드리면은 보통 소규모 단지로 많이 이루어져요. 최근에 최근에 준공이 완료돼서 현재 입주를 하고 있는 잠실 더샵 루벤도 있습니다. 이 잠실 더샵 루벤 같은 경우도 지금 총 2개 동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축 프리미엄이 더해져서 주변 단지 대비 50% 이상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보면은 주변에 보면 바로 옆 단지인 송파 SK 단지의 최근 실거래가는 보면 지금 단지 바로 옆에 SK 단지는 지금 25년 2월에 83 타입이 9억에 거래가 됐는데요. 잠실 더샵 루벤은 얼마에 거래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잠실 더샵 루벤은 같은 84 타입이 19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의 2배 넘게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리모델링이 되면은 이 신축에 대한 프리미엄 무시할 수 없다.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파구 같은 경우는 더더이 신축이 귀해요. 80% 이상이 구축밭이기 때문에 이런 신축이 빠르게 형성된다, 빠르게 준공이 된다 하면은 이 신축에 대한 가격 프리미엄이 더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리모델링 속도 빠른 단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수직과 수평 증축 같이 병행하는 복합 리모델링 구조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지금 2064세대에서 약 2500세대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현재 기존 상태를 보면은 좀 커뮤니티 시설과 주차장이 좀 협소해요. 아무래도 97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이다 보니까 근데 보시면은 타 구축 아파트 대비 이런 주차 바리게이트도 잘 설치되어 있고 나름 지하 주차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지하 주차장도 보이는데 지하 주차장도 있지만 그쵸, 보이죠? 주차장이 좀 다소 협소하긴 합니다. 그리고 단지 중심에는 이렇게 커뮤니티 시설이 있지만 헬리오나 기존 신축 아파트에 비해서는 조금 협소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모델링이 되면은 커뮤니티와 주차장 그리고 기반 시설이 대폭 개선될 예정이고요. 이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 소규모 리모델링 단지 그런 리모델링이 아닙니다. 총 공사비만 총 공사비만 약 8천억, 약 8천억이 예상된다고 하는데 이 8천억 공사비 규모 같은 경우는 국내 리모델링 사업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즉 단순한 리모델링이 아니라 준신축급 리빌딩 수준으로 바뀌게 된다. 우리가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 리모델링에 대한 기대감이 가격에 계속 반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실거래가를 보면은 전용 84 같은 경우 3월 22일 15억 5천만 원에 18층이 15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같은 날 2층이 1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같은 날 14층이 14억 9천만 원에 거래된 걸 봤을 때 14억 후반에서 15억 후반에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용 5구 가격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전용 5구 타입 24평 같은 경우는 3월 22일 같은 날이죠. 같은 날에 12층이 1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그리고 같은 날 또 5층이 12억 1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24평은 12억에서 13억 후반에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가성비 학군지로 실수요도 탄탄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실수요 같은 경우는 전세 가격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가락쌍용1차 전세 가격은 4억 3천에서 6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전세 가율로 따지면 45%에서 50%대로 비교적 안정적인 구조인데요. 타 구축 아파트를 참고하면은 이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단지 같은 경우는 약 30%대 미만으로도 나타나요. 전세가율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타 구축 아파트 대비했을 땐 비교적 안정적이다. 안정적인 전세가율이 나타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요도 탄탄하고 그리고 지금 리모델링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특히 올해 들어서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현재 리모델링 기대감이 실거래가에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리모델링 부분까지 같이 고려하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락쌍용1차 매수하신다고 했을 때 우리가 주요 포인트 5가지를 꼭 체크해야 되는데요. 이 매수할 때 핵심 포인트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서울 아파트 2000세대 이상 리모델링 단지 중에서 최대 규모고, 이 최대 규모의 단지가 꽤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수직과 수평 동시 증축인 복합 증축 리모델링 단지다. 즉 세대수 증가와 설계 효율성이 극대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점. 세 번째는 송파권 리모델링 단지 중 역세권, 학군, 대단지 이 세 박자가 완벽한 점. 이 네 번째는 재건축보다 리모델링의 경우 사업 속도가 빠르게 되기 때문에 규제로서의 좀 더 자유롭고 시세 반영이 빠른 점. 마지막으로는 리모델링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 시공사 선정 직후 프리미엄 가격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 점, 우리가 포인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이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단기적 모멘텀보다 중장기적으로 보유해가면서 신축 대체 단지로 변모하는 시점에 매도하는 전략까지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아파트 시장 흐름 참고하면 최근 4월 기준 서울 전체는 보합세를 나타났어요. 서울 전체는 보합세가 나타났지만 송파구는 0.03% 소폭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재건축과 리모델링 이슈 단지를 중심으로 가격 견인이 나타나고 있고 이 관심도도 높게 유지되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가락쌍용1차처럼 이 리모델링 속도도 비교적 빠르고 그리고 실수요도 탄탄한 단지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가락쌍용1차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락쌍용1차 단기적으로는 거래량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실거주자 중심으로 거래가 이뤄지면서 거래량이 회복되고 있고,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시공사 선정 이후 기대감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다. 우리가 참고해야 되는 사항이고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리모델링 완공 시점에는 신축 대비 경쟁력 있는 대체단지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락동이나 송파구에는 신축이 굉장히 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축으로 완공됐을 때 신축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다. 우리가 참고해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지금 리모델링 기대감, 실수요 탄탄, 굉장히 좋은 단지지만 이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이 된 지 벌써 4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조합 설립 이후 조금 정진 중인 만큼 좀 신중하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가락쌍용 1차를 매수한다 하셨을 때는 지금 가락쌍용1차 같은 경우는 이번 송파구 전역이 토허제로 묶이면서 거래량이 소폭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월, 5월 거래량 체크한 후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락쌍용 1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자세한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